지금 저는 작아서 찔찔.
아까는 금방 끓을렀는데.
음.
많았나 이게 더?
이게 많아.
많지는 않은데.
아까 소식 소중 같은데? 음. 내가 아침에는 소 작게 들어간다고 일부러 십오 킬로그램만 담갔어. 십오 킬로그램 오백이십 갔더니 그지?
음.
고무지는 이십 킬로그램다.
그 커서.
그러니까 세 개 가두면 돼. 얇게 하면 세 수씩. 두껍게. 고무지 두분 이만해.
크다.
응, 솥이 크니까 커요 또.
우리 안 팔아먹은 속 그거 저번에 말한 그거 하면 되겠다.
응.
그거 뭐 필요가 있지.
우, 우리, 우, 완전 막 끓어올른다. 잘 끓는다, 이제. 봐라. 나무 확 넣어야 되는 게. 우리 집에 있는 거 아줌에 콩 그냥 삶으면 두 말 들어가거든?
그래.
어, 근데 그, 그, 근데 우리 아버지가 옛날에 아버님 소 사올 때 그 왜 색칠 안 한 거 있지 왜?
응.
붉은 솥을 사갖고 왔어. 안에는 괜찮은데 겉에가 아무리 칠을 해도 안 돼, 아줌에. 안 돼, 돼, 그거 소죽한다고 아버님 큰 거 사왔는데 물 끓이고 옛날에 그랬잖아, 소죽 산 거.
응.
그 싹시가고 왜 밥 저거 다 해먹고 그랬잖아. 그, 안 돼요, 아무리 따봐도. 그래서 내가 안 치놨잖아.
그거 나 바깥에 솥 있잖아.
니는 좋잖아, 그거.
안에는 괜, 안에도 괜찮아. 바깥에는 내가 저거 할 때마다 기름칠 자꾸 해요.
좋잖아, 너네 솥은 좋아해, 너네 솥은 커갖고 어때. 잘 끓어온다.
하지 마. 물.
이거 좋죠, 이거. 여기 씨 갖고 들고 다니고. 옛날에는 저 간수 먹으면, 저 간수 소주면 소 살찐다고.
응?
저 간수물 저런 거.
어, 소 살찐다고?
응, 소 살찐다고 하나도 안 버리고 아주면, 그지?
어,
일부러 두 번.
짠데? 짠데도.
응, 저거, 저거, 저거. 이거 좋잖아.
그러니까, 물.
이거 소 다 줬다니까, 저거.
음,
소 일부러 소금도 비비는데.
음, 맞아. 그렇더라.
응. 일부러 소금 덩어리 이런 거 달았네.
이렇게, 이렇게, 뭐, 덩어리 이런 거 갖다 놓고.
응, 달았네.
불 꺼? 아줌마?
이제 꺼내, 이제.
응?
응,
형님 있는 대로 꺼내.
이제 끓었어.
지금 끄면 지금 끄면.
그 앞으로 너무 밖으로 끓여, 밖으로.
밖으로 해봐. 그쪽에 너무 좋아.
그래, 그러나.
이래, 이래 놓으면 저래면 또 갖고 나면 되네. 불러라. 그건, 그건 앞으로 그냥 꺼내내도 되고. 아, 받아. 너무 타고 또 안 타요.
이제 아줌마 불 꺼내야지.
가만있어 봐. 앞에 살짝
우리 닮아서 물만 타요.
음, 그러니까 아까, 아까 막 많이 꺼내야 돼, 저거.
그리고 솔직히가 말했지. 응.
다 밀어야 돼, 그래서. 됐어?
응.
다 꺼냈어. 저기 안쪽이 저쪽에.
뭐 또 때려 그만 굽 닦고요.
너무 많이 보면 대우가 안.